이 인 단독 플레이 가능한 노캐디 골프장 찾고 계셨나요? 중국에서 유일하게 이 인 플레이의 캐디 여부를 선택할 수 있는 제남 국과CC. 무제한 라운드는 물론 중국 백 대 골프장 고운호CC 외부 라운드까지 가능하다고요? 온천, 단독룸 석식, 양꼬치거리까지 있는 사성급 아카디아 온천호텔에서 머무는 편안한 골프텔 여행, 중국 무비자인 지금 편하게 떠나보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평일 저녁 퇴근 후 제남으로 산동항공 타고 가려고 합니다. 제남에 도착해서 길 따라 한층 내려오면 입국 신고서 작성하는 곳이 있는데요. 종이로 직접 쓰지 않아도 온라인으로 미리 큐알코드를 발급받아 저기 보이는 기계에서 뽑는 방법도 있습니다. 한 시간 사십 분 만에 진안 야오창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금요일 저녁에 퇴근하고 집에서 짐 챙겨서 나와 연차 없이 다녀오는 이박 삼 일 일정부터 삼박 사 일, 사박 오 일까지 원하시는 날짜에 원하는 시간대로 언제든 떠날 수 있는 매일 출발 가능한 제남. 특히 월요일과 목요일엔 삼십육 불 비용으로 무제한 라운딩까지 가능합니다. 제남은 샘의 도시라고 불릴 만큼 깨끗한 물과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가지면서도 산동성에서도 경제적으로 발달한 성도라 쇼핑이나 즐길 거리가 다양한데요. 공항에서 골프텔까지, 골프텔에서 외부 라운드 가능한 고운호씨씨나 시내 쇼핑몰까지도 모두 이십 분 정도만 이동하면 되기 때문에 이동 동선까지 완벽하니까 시간도 체력도 알차게 쓸 수 있습니다. 제남 골프장들 중 공항에서 가장 가까운 국과CC. Undulation이 거의 없고 그린은 살짝 빠르지만 백사 벙커도 그렇게 깊지 않아 여성 골퍼나 시니어 골퍼들도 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이 골프장의 진짜 매력은 황사 벙커인데요. 해저드와 벙커 역할을 동시에 하는 황사 벙커로 다양한 난이도의 코스 레이아웃을 만들었습니다.
여기는 태극무늬 그림이 있는 십사 번 홀 파쓰리입니다. Nice on!
십팔 홀 스루플레이 후 클럽하우스에서 즐기는 수박, 라면, 토마토 계란국은 정말 별미여서 계속 담아와서 먹었습니다. 외부 라운딩 가능한 고운호씨씨는 산동성 베스트 골프장으로 십오 년 연속 선정된 진짜 명문 골프장입니다. 해발 삼백오십 미터 고지대에 있어서 시원하고 잔디도 카펫을 밟는 느낌이 드는 금잔디. 정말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코스 컨디션에 감탄하게 될 거예요. 국과씨씨와는 또 다른 매력이 있는 중국 백 대 골프장 고운호씨씨, 체력 여유 있으시다면 하루 외부 라운딩도 꼭 추천드립니다.
사성급 온천 호텔 아카디아. 온천 호텔인 만큼 온천부터 한번 볼까요? 야외에는 온천수로 채워진 수영장 두 곳이 무료로 개방되어 있고 오십 위안에 이용 가능한 실내 온천이 있어요. 워터파크처럼 조성돼 있어서 테마별 온천탕을 산책하듯 이곳저곳 즐길 수 있고 일곱 개의 레인 수영장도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여러 가지 탕들이 곳곳에 있어서 공원처럼 거닐면서 힐링할 수 있겠네요.
참고로 수영복은 필수니까 미리 챙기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렇다면 객실은 어떨까요?
트윈룸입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화장실은 욕조는 없지만 되게 깔끔하고요. 침대도 제가 써보니까 되게 푹신하고 로비에서 느껴졌던 고급스러운 느낌이 객실에서도 이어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탁자도 세 개나 있어서 짐 놓을 공간이 충분합니다.
조식은 호텔 뷔페로 과일부터 주, 샐러드, 김치, 빵, 현지식까지 다양하게 갖춰져 있어요. 중식은 라운드하는 클럽하우스에서 간단하게, 석식은 선택지가 많습니다. 첫 번째 옵션, 호텔 내 단독룸 식사. 사 인부터 최대 이십 인까지 프라이빗 룸에서 소파와 전용 화장실까지 갖춘 단독룸. 추가 비용 없이 팀 단위로 조용하고 편하게 즐기실 수 있어요. 두 번째, 호텔 내 양꼬치 식당. 사 인 기준 한상 차림이 기본으로 제공되어 메뉴 고민 없이 술 한 잔 곁들이기 딱 좋고요. 세 번째, 도보 오 분 거리에 양꼬치 거리도 있어요. 원하시면 동행해서 안내 도와드립니다. 네 번째, 쇼핑 겸 외식 원하신다면 완다플라자도 추천. 차로 이십 분 거리이며 지하 일 층에 대형 마트도 있고 한 식당에서는 삼겹살에 찌개 한 상으로 든든하게 한 끼 해결할 수 있어요. 과일도 싸고 다양해서 많이들 사오시더라고요. 룸키만 있으면 원하는 시간대에 이용 가능한 헬스장과 바로 반대편에 마장룸이 있으며 밤 늦게까지 운영하는 호텔 내 편의점이 있습니다. 십오 분 거리에 마사지샵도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마지막 날은 산동항공으로 오후 네 시까지 late 체크아웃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침부터 체크아웃으로 바쁠 필요 없이 여유롭게 준비하고 라운드 하실 수 있습니다.
국과씨씨의 이 인 플레이, 무제한 라운딩, 온천 호텔의 힐링까지 짧고 굵게 즐기고 싶은 골퍼에겐 정말 완벽한 제남 이룸 투어를 통해 원하시는 날짜, 조건으로 맞춤 출발하세요. 설명란의 링크를 확인하시거나 공이 오일이 칠칠공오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